안녕하세요. 온돌방 수정입니다. 오늘 영상은 힙운동 전후에 해주시면 좋은 스트레칭으로 평소에 오래 앉아있어서 다리가 자주 붓는 분들한테도 좋은 순환 스트레칭이에요. 저희 테이블 포즈에서 시작할게요. 오른발을 옆쪽으로 보내서 무릎 90도로 내쉬는 숨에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꾹 눌러 앉아줍니다. 마시면서 엉덩이 들어 올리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눌러주실 거예요. 자, 우리 두 번 더 반복해 봅니다. 마지막 내쉬면서 엉덩이 뒤꿈치에 꾹 눌러 앉아 유지합니다. 이때 오른 무릎이 계속 뒤로 멀어진다고 생각하시면서 오른 무릎 안으로 무너지지 않게 주의해 줄게요. 반대쪽 해볼게요. 왼발을 옆쪽으로 꺼내어 무릎 90도 만들어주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앉아줄게요. 허리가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허리 잘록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우리 몇 번 반복하신 후에 내쉬는 숨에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꾹 눌러 앉아 유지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허리가 약간 잘록해진다고 생각하시면서 왼무릎을 뒤로 더 열어볼게요. 고관절, 골반 쪽이 시원해질 거예요. 좋아요. 다시 테이블 돌아오시면 양손 앞쪽으로 살짝 바닥 짚으시고 오른다리 가지고 와 무릎 모두 쓰러뜨려 pigeon 비둘기 포즈로 만들어줍니다. 발끝부터 내 몸 일직선에 만들어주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가볍게 숙이셨다가 마시면서 상체 일으킵니다. 내쉬면서 다시 상체 부드럽게 숙여주시고 마시면서 상체 천천히 일으켜봅니다. 마지막 내쉬는 숨에 상체 숙여서 유지하실 거예요. 지금은 내 오른쪽 엉덩이 뒤쪽에서 뻐근한 느낌이 나실 거예요. 상체를 앞으로 많이 숙이는 게 힘드신 분들은 팔꿈치까지만 바닥으로 내리시거나 또는 양손 바닥 짚고 상체 살짝 일으켜 주셔도 좋습니다. 좋아요. 양손 바닥 한번 짚으시면 다시 두 무릎 뒤로 보내서 테이블 포즈로 돌아옵니다. 반대쪽 해볼게요. 왼발 가지고 와 무릎 모두 쓰러뜨리시고 오른다리 뒤로 쭉 뻗어줍니다. 숨 마시면서 등을 한번 길게 늘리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아래쪽으로 숙여주시고 다시 한번 상체 일으키셨다가 내쉬면서 상체 숙여주실 거예요. 자, 우리 두 번 더 반복. 숨 마시고 숨을 내쉽니다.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숙여서 유지해 볼게요. 자, 우리 골반이 너무 들리지 않도록 오른 엉덩이 바닥으로 한 번 더 눌러낸다 생각하시고 무릎은 90도가 되면 좋은데 어려우신 분들은 뒤꿈치를 몸쪽으로 조금 더 당겨 오셔도 괜찮습니다. 엉덩이 쪽이 좀 뻐근한 느낌이 나실 거예요. 양손 바닥 짚어주시면 다시 테이블 포즈로 돌아오셔서 두 무릎을 좌우로 넓게 열어주실 거예요. 발끝 바깥쪽으로 돌려서 내려놓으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무겁게 눌러 앉으셨다가 마시면서 상체 들어 올리시고 내쉴 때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눌러 앉아줍니다. 개구리 자세예요. 우리 두 번만 더 반복해 볼게요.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꾹 눌러 앉고 이제 유지해 봅니다. 이 동작이 많이 어려우실 수 있어요. 힘드신 분들은 다리를 너무 넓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능한 만큼만 다리의 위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어깨 솟지 않게 내려줄게요. 상체 올라와서 이제 자리에 누워주실 거예요. 무릎을 세우시고 오른 다리를 들어서 오른쪽 발목을 왼쪽 허벅지 위로 올려줍니다. 그 다리를 같이 들어 올리시면 오른손을 다리 안쪽으로 쑥 넣어 몸쪽으로 다리 당겨줄게요. 오른 무릎을 계속 천장으로 밀어 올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왼무릎은 가슴 가까이로 당겨줍니다. 엉덩이 근육이 전체적으로 시원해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반대쪽 해볼게요. 왼다리를 들어서 발목을 허벅지 위에 얹어주시고 양손으로 내 허벅지 뒤쪽이나 정강이 잡아서 몸쪽으로 당겨옵니다. 왼무릎 계속 천장으로 밀어내는 힘. 수고하셨습니다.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되기를 응원할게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